십삼 번 구명포드 근처에서 문풀 파편을 스캔했습니다.
New blueprint acquired.
드디어 잠수함 전용 주차장인 문풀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쪽으로 쭉 가다 보니 바닥에 타임캡슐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Detecting multiple Leviathan class life forms in the region. Are you certain whatever you're doing is worth it?
그리고 피디에이가 다수의 레비아탄급 생명체가 발견되었다며 빠르게 도망가라고 합니다.
New blueprint acquired.
타임캡슐 안에는 처음 보는 식물인 심해버섯과 창이 부족해서 줍지는 못했지만 혈류라는 것이 들어있었던 모양입니다. 일단 이곳은 위험한 것 같으니 빠르게 벗어나기로 합니다. 공사 중인 기지로 돌아와 기지 기반을 완공해줍니다. 그리고 그 기반 부분에 야외 재배기를 만들어줍니다.
New blueprint acquired. Farming alien plants is a proven survival strategy.
야외 재배기를 만들자 피디에이는 외계식물 경작은 생존 전략에 매우 중요하다고 말하며 크레이그 맥길이라는 사람의 예를 들며 열심히 경작하라고 합니다.
Craig McGill survived forty-seven months on a healthy, raw salad of live tree roaches and stagfruit.
원하는 위치에 야외 재배기를 배치한 뒤 갑자기 나타난 혈류라는 것을 심어줍니다. 심고 바로 직후라 그런지 제대로 보이지 않는데 약간 무말랭이 같은 것이 삐죽 튀어나와 있는 것으로 보아 제대로 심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재배기에는 젤주머니를 심어줍니다. 어디에 쓸지는 모르겠지만 처음 보는 것들이니 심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Welcome aboard, Captain.
기지 내부로 들어오니 얼룩 멜론이 자라고 있었는데 아직 종자가 부족하니 먹지 말고 씨앗으로 만들어 다시 심어줍니다. 그리고 자료를 읽다가 타임 캡슐 자료를 읽을 수 있었는데 오! 왜 식물 종자가 들어있나 했더니 원래 경작을 하던 사람의 타임캡슐이었던 모양입니다. 한참 기지를 점검하고 경작물을 늘리는데 어느새 혈류가 다 자랐습니다. 이 식물의 이름은 핏빛 덩굴로 이 핏빛 덩굴에서 혈류를 얻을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음, 아직 어디에 써야 할지 모르겠으니 일단 더 심기로 합니다. 멜론도 종자 개수를 여덟 개까지 늘려줍니다.
바깥에서 가져온 균류 샘플들은 생체 반응로에 넣어 전력을 생성해줍니다. 후, 드디어 기지의 구색은 다 갖춘 것 같습니다.
After weeks without human contact, it is normal to experience psychological discomfort.
기지를 대칭으로 만들기 위해 바닥을 깔고 있는데 갑자기 피디에이가 외로움을 해소하기 위해 애완동물을 기르거나 무생물을 의인화하여 대화하면 좋다고 합니다.
Research indicates symptoms may be partly alleviated by adopting a pet or anthropomorphizing an inanimate object.
음, 여기 떨어진 지 시간이 꽤 되어서 이런 알림이 뜨는 걸까요? 하지만 여기에는 애완동물을 만들 방법이 없으니 우리의 최애 잠수정 시모스의 이름을 스텔이라고 부르고 의인화해주기로 합니다. 우리 시모스 스텔에게 집을 지어주고자 문풀을 만들었습니다. 음, 이제 스텔을 주차해보기로 합니다. 오, 오, 주차감이 꽤 좋은데요? 그리고 수리를 하려고 했는데 아, 아이쿠, 실수로 탑승해버렸습니다. 스텔아, 미안하다. 의인화할 무생물은 좀 덜 다칠 만한 아이로 다시 정하고 시모스는 시모스로 부르기로 합니다. 드디어 기지가 완성된 것 같은데 먼저 문풀에 주차를 하면 시모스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충전기도 달아 장비들의 배터리를 바로 바꿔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재배기에서는 멜론도 대량 생산 중입니다. 여가용 방은 아직 허전해서 자판기도 하나 두었습니다. 책상도 새로 만들어 주었는데 나름대로 사령관 느낌처럼 보이고자 이런 책상을 배치했습니다. 바깥이 잘 보이도록 유리로 만들어서 밤이 되면 빛나는 바깥 풍경을 감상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의자 배치는 바깥을 바로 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나머지는 나중에 생각날 때마다 더 꾸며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걸로 기지 만들기는 끝났고 다시 탐험에 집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Warning, endorphin levels low.